마시멜로입니다. 오늘은요, 또 다시 롤러코스터와 어, 민트, 민트 롤러코스터와 많은 걸 만들었어요.
아이, 진짜야.
어, 이쁜지님과 그다음 이쁜지님과 그 다음에 누구지?
내가 미나야, 미영아, 이 머리가 앞에 아빠 머리인가 봐.
잠시만요. 눈동자님이 이걸 만드셨어요. 자, 그럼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전에는 이만큼 안 넓었거든? 이제 머리가 빠지면서 뒤로 가나 봐.
음, 민트 예쁘네.
이렇게 많이 안 넓었어, 이마가. 응, 더 좁았거든?
네일이 빠진 거 확인해서 제가 이거 채워놨어요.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고. 잠깐, 잠깐. 붕. 오, 저거 용왕 뭐지? 완전 궁금하다. 빨리 가, 빨리 가. 와, 용왕. <laughs> 저거 봐봐, 저거. 저거 뭐야? 오, 장미, 장미. 뿅. 와, 꽃이다, 꽃. 와. 안녕, 난 민트야. 용왕, 어, 어머, 무서워. 이거 뭐, 오. 컴컴해 죽겠네. 빠바바바바방. 아, 꽃이라니 아쉽다. 근데 진짜 재밌네요. 어, 그 다음에 이건 다 이쁜지님이 만드는 거고요. 이거, 이, 얘랑 그 다음에 저거는 눈동자님이 만들으셨대요.
나이 드니까 이제 눈썹이고 뭐고 다 빠진다. 그렇죠. 아,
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와, 이렇게 하니까 다 보이네요. 우와. 이제 하늘을 봐야겠죠? 우와, 이쁘다. 새가 움직이네. 자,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자, 그리고 이건 뭘까요? 아, 뛰어넘는 거. 나야 기본이지. 자, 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시끄러워, 저 같은 보지.
어, 뭐야, 뭐야. 점프. 점프. 옆으로, 앞으로 가면서 점프. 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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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렇게 가도 되는데, 어, 재미있게 만들으셨으니까 이렇게 가야죠. 어머, 물에 빠졌다. 어? 여기 한번 여기로 넘어볼게. 어, 됐네. 됐어, 예, 됐다.
예. 저기 카네이션 저거 분홍, 응?
원래 좀 퇴치하는 것도 만들었는데요.
저거 거기서 갖고 어?
그건 좀비가 밖에서 나와서 못
거기.
카네이션이 있었어?
만들었다고 하네요.
응, 그 탁자위에 <laughs> 몇 개 빼왔어.
너무 아쉬워요. 어, 여기는 뭐지? 사진 찍으라는 건가?
생화야?
상률래는 참 올 때마다 있잖아. 항상 그냥 빈손이다.
캡처가 완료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유, 이 상률이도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갔다고 벌써 눈빛이 틀려, 야.
됐다.
왜?
진아빠가 밥 먹으면서 뭐라고 한마디 했더니 말 듣고 하더라고.
그 원래 말 듣고 하는데?
그래, 아이 그래도 그전에 안 그랬어.
그래?
음, 눈빛이 틀려, 중학교 올라가고 벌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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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전에는 또 상률이는 그렇게 장난치고 그러더니 중학생이더니 아예 장난도 안 치더라요.
자, 그 다음에 소감을 말해야겠죠?
사춘기.
어,
어, 네모해놨어요, 오늘도.
아빠가 때리려고 그러는데.
어, 눈동자님 먼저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눈동자입니다. 어, 저는요, 마시멜로로 보게 됐는데요. 어, 우유팩님이 한 거 보고 저도 이번에 한번 해봤어요.
어, 다음에도 많은 영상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예쁜지님은 안녕하세요, 예쁜지입니다.
민주야.
어, 저는 민트카드로 봤는데요. 음, 눈동자님이랑 친구라서 같이 만들었습니다. 어, 좋은 영상 많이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과 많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